선생님 안녕하십니까? 대구시 김일봉 내과의원 김일봉입니다. 아, Yoda Kim Ultrasound School 어, 천삼백칠십이 번째 시간, 어, 오늘은 어, 이천이십일 년 칠월 칠일 최흥택 선생님이 보내주신 증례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증례 토의 전에 제가 광고를 하겠습니다. 용초사 어, 용산초음파 사랑모임 제육십이 기가 이천이십일 년 팔월 이십일부터 구월 이일까지 서울 수서역 현대벤츠빌 오피스텔에서 여섯 분의 선생님 모시고 이 주간 여덟 차례 워크샵을 진행합니다. 예, 초심자를 위한 이 실습 위주 교육입니다. 정원 여섯 명 중에 지금, 어, 네 분이 등록해서 두 자리 남았습니다. 지금 신청하시면, 어, 선생님, 어, 참가하실 수 있습니다. 참가 선생님께는 제가 만든 초음파 스캔법 유에스비를 선물로 드리겠습니다. 아, 다음에 선생님과 안내할 것은, 어, 예, 심장 초음파 제사십 기 이교철 원장님이 담당합니다. 팔월 십팔일, 팔월 이십일, 팔월 이십일 삼 일간 다섯 분의 선생님 모시고 실습 위주 교육을 진행합니다. 정원 다섯 명으로 지금 세 분이 등록하셨습니다. 예, 교육 장소는 서울 수서역 현대벤츠빌 오피스텔이 됩니다. 참가 선생님께는 이규철 선생님의 심장 초음파 스캔법 강의 유에스비를 선물로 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증례 같이 한번, 어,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증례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 최흥택 선생님의 증례입니다. 육십일 세, 어, 남성입니다. 평소에 술을 많이 마시고 감마 지피티가 상승이 되어 내원했습니다. 초음파 검사상 간의 담도가 일 점 공 센티미터로 확장이 되어 있고, 이 담낭이 위축이 되어 있고, 어, 영 점 칠 센티미터 크기의 담낭 폴립이 보이고, 담낭 전방부에 일 점 오 센티미터 크기의 백비후가, 아, 보인다고 그렇게 기술을 했습니다. 한번 보시겠습니다. 자, 아, 지방간이 있고 지방 회피 구역이 담낭 주위에 있네요. 담낭벽이 두꺼워졌습니다. 그리고 요 내강에 bile sludge가 있습니다. 아, bile polyp이 아니고 bile sludge입니다. 요거는 담낭 장축상인데 담낭벽이 비교적 균질하게 두꺼워져 있고, 그리고 어, 여기에 comet tail echo는 보이지 않습니다. 이거는 담낭의 단축상입니다. 그래서 이 담낭 소견으로서는 이 지비 adenomyomatosis보다는 chronic cholecystitis입니다. 첫째는 담낭벽이 균질하게 두꺼워져 있고 그 안에 Rokitansky Aschoff sinus거나 comet tail echo가 보이지 않고 그 다음에 담낭 내강이 위축이 되어 있기 때문에 만성 담낭염의 가능성이 먼저 생각이 됩니다. 어, 예. 다음은 어, extrahepatic bile duct가 일 점 공 센티미터로 늘어나 있습니다. 그러나 이 extra bile duct 안에 음, 종괴라든지 결석이라든지 담낭벽 비후라든지 이런 것은 보이지 않습니다. 이것은 어, 가령에 의한 담낭간, 어, 간외담관의 비후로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 증례는 지방간, 담낭주위 지방회피구역, 담낭 내강의 bile sludge, 만성 담낭염, 간외담관 확장 증례로 생각됩니다. 초음파를 배우시는 의사 선생님께 제가 만든 초음파 스캠프 유에스비를 소개해 드립니다. 김일봉 원장 초음파 hands-on 개인교서 유에스비입니다. 유에스비를 열어보시면 안에 이렇게 초음파 기계 사용법부터 복부 전영역, 갑상선, 경동맥까지 포함되어 있습니다. 한번 담낭 파트 한번 어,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예, 지비가 되죠. 이 횡단상을 관찰할 때는 위에서부터 밑으로 내려와야 됩니다. 여기 종단의 제일 큰 화면에서 위로, 위에서부터 쭉 천천히 요렇게 내려오면서 내려오면서 지비 end까지 봐야 됩니다. 그러면 영상을 한번 보겠습니다. 자, 지비의 위에 여기 지비죠. 여기죠. 밑으로 내려옵니다. 지비가 좀 더 크게 보입니다. 크게 보입니다. 크게 보이죠. 크게 보입니다. 밑에 완전히 안 보입니다.
이처럼 아주 어, 자세하게 설명하는 동영상 유에스비입니다. 아, 이 유에스비는 스마트폰에 이어서 언제 어디서나 공부하실 수 있습니다. 또 이번에 제가 어, 선생님들 요청에 의해서 장기별로 질환별 초음파 소견 강의 유에스비를 만들었습니다. 이 유에스비는 정말 내용이 방대합니다. 백이십팔 기가 유에스비에 들어있습니다. 안에 보시면 어, 동영상 강의로 초음파 전반의 강의, 상복부 초음파, 하복부 초음파, 비뇨기 초음파, 갑상선 경부 초음파, 부인과 초음파까지 들어있습니다. 아, 초음파 스캔법 동영상 삼십삼만 원, 질환별 초음파 강의 삼십삼만 원, 두 개 동시에 주문 시에는 이 육십만 원으로 디스카운트 해드립니다. 아무쪼록 제가 만든 초음파 스캔법, 질환별 초음파 소견 유에스비가 선생님의 초음파 공부에 도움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